안녕하세요. 목사님 질문 있어요 코너로 돌아왔습니다. 네. 어, 카메라 방향과 제 눈동자 방향이 맞지가 않네요. 네, 저는 화면을 보면서 네, 제가 찍고 있기 때문에 네, 시선이 카메라로 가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질문이 또 한 개가 드디어 아 신나 신나 질문이 왔습니다. 네, 그냥 질문이 들어와서 그냥 바로 영상 찍는 거기 때문에 좀 이렇게 몰골들은, 좀 몰골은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에 관한 질문이, 따끈따끈한 질문이 도착을 했습니다. 자, 내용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아멘. 자, 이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이제 여러 가지 논, 이제 논의가 있는 게 뭐냐면, 무덤이 열리면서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 첫 번째, 죽은 것이 아니고 자고 있었느냐, 이게 되는 거고요. 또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그러니까 좀 오십일 절은 이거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바로 오십이 절에 나와요. 오십일 절 말씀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이렇게 표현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핏 보면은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이 한 쌍이고 오십삼 절은 또 동떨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입니다. 우리 한글 성경을 보면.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십일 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끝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오십이 절부터 이제 부활 후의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을 하실 때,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후에 무덤이 열렸어요. 예수님의 무덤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무덤이 열렸고, 그 무덤이 열렸을 때 죽었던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때 부활을 했다가, 사람들이 부활을 했다가 무덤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후에 걸어 나온 것이 아니다. 이 점을 우리가 꼭 한번 살펴보시는 게 참 이 재미있는 부분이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오십 절, 오십일 절, 오십이 절 이렇게 오십삼 절, 오십사 절 이렇게 막 읽다 보면은 좀 그렇게 우리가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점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이 끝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이제 죽은 자들이 이렇게 살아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사복음서를 보시면서 좀 특이점이 하나가 발견하셔야 되는 게, 마태복음에만 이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뭐 진짜다 아니다 막 그렇게 많은 논란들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우듯이 성경은 불호하고 무오하다라고 공부했습니다. 그러니 이 사실 또한 지어낸 얘기나 뭐, 뭐 예증을 하기 위해서, 그런 예증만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나타내어 있는 부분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과학적으로 모든 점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일어난 사건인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되고, 또 거기에 대한 신학적으로 많은 검증과 또 논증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점을 먼저 역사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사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시간 순서는 맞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특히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는 시간 순서가 좀 많이 맞지 않아요. 이 얘기하다가 저 얘기하다가 요 얘기하다가 저 얘기하다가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목적을 우리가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 했죠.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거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막 시간 순서대로 적은 역사서라기보다도 예수님의 그 능력과 예수님의 그 사실적 그런 관계들을 그냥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생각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마태가 적지 않았을까? 이것은 저의 생각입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마태라면 편지를 쓰고 또 이렇게 알려줘야 될 때 이게 좀 딱 또 흥분되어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나는 거 그때 그때 그러니까 막 이렇게 썼기 때문에 마태복음은 약간 사건 사건으로 보셔야지 이렇게 큰 줄기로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지금 무덤이 열렸다. 이 부분도 참 우리는 오해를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이렇게 분봉이에요. 그래서 무덤이 열렸다니까 막 사람이 막 간 열고 막 들어가서 무덤을 이렇게 막 파가지고 막 빡 나오는 게 아니죠. 여러분 이제 다 아시다시피 제가 말이 빨라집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laughs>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네, 좀 빨리 하겠습니다. 이 나라의 이 시대의 무덤, 현재도 좀 비슷하기도 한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렇게 바위를 파고 들어가서 거기에서 시체를 놔두고 이렇게 문을 닫아 놓는 그런 형국이었고, 어쩔 때, 어떨 때는 문도 없는 그런 무덤이 더 많았다. 그래서 죽은 자가 살아나서 땅을 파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것도 이제 우스갯소리고 제 생각인데, 한국에 안 오신 이유는 한국에서 <laughs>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이렇게 했으면은 땅에 파묻어 보면은 이 뭐 살아나도 뭐 나올 방법이 없다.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입니다. 네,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네, 그래서 무덤이 그렇게 열릴 수 있었고, 이제 자던 성도 나사로를 통해서도 죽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잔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은 영원한 이별을 뭐 뜻하는 바가 아니라 그냥 자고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그러니 우리 신자들의 믿는 부활은요, 죽어서 단순히 천국 간다 이게 아니잖아요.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때에 우리의 몸이 부활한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 성도의 그 신앙이고, 이 사건이 바로 그것을 예증하고 보여주는 그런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죽음, 죽었다라는 표현보다도 잔다라는 표현을 주님께서는 자주자주 사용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보면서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세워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도 뭐 신학적으로 또 많이 이렇게 논쟁이 되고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정리해 보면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신학적으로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때에 믿는 성도들이 이 육체의 부활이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기독교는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의 이 육체까지 온전한 모습으로 부활한다. 그러면 이제 또 여러 가지 육체의 부활에 의해서 막 여러 가지 막, 막 말이 있어요. 뭐, 뭐, 화장은 어떻게 하고 뭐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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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능하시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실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걱정이 많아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에 대해서 뭐 저도 그 걱정 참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 사실. 어 그러면 막 죽은 자 다 살아나면은 인구 밀도는 어떻게 될 것이며 나의 내가 뭐 서 있을 땅은 있을까 없을까 막 어 막 나 그러면 이렇게 뚱뚱한 모습으로 부활을 하나 막 아씨 막 막 있고 막, 막 병도 있고 막 이런데 이런 모습으로 부활하나 그런 걱정 많이 했는데 여러분 그거는 그냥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우리가 절대로 고민하거나 걱정할 부분은 아니다. 그래서 결론을 한번 내볼까요? 이 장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실질적으로 일어났던 역사적 사실이며 실질적으로 죽었던 자들이 잠시 잠자거나 기절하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완벽하게 완전히 죽었던 성도들이 모든 또 사람들이 또 부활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 네, 뭐 몇 명의 사람인지는 나타나 있진 않지만 뭐 어마어마한 사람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한두 명도 아니었을 것 같고, 하여튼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죽었던 사람들이 같이 부활해서 그 부활한 모습을 거룩한 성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에게 보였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나타내면서 첫 번째, 부활은 역사적 사건이고, 두 번째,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우리도 완벽한 부활을 이루어내셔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을 나타내신다라는 것으로 이렇게 오십이 절, 오십삼 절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또 목사님 질문 있어요의 코너로 다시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